신도림에서 샌드위치가 가장 맛있는 집 슬라이트밀입니다. 저희는 테크노마트 지하 일 층 푸드코트에 있고요. 저희가 영업시간이 짧다 보니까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거든요. 대부분 가게가 이렇게 비어있는 시간이 더 많을 거예요. 가게 사람이 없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어, 저희는 무인으로 운영해요. 오시면 신선한 샌드위치를 언제든지 드실 수 있거든요. 쇼케이스에 신선한 샌드위치 있습니다 라고 안내문구 드렸고요. 쇼케이스를 이렇게 열면 오늘 만든 샌드위치, 신선한 샌드위치 보이시죠? 드시고 싶은 샌드위치 선택을 해주세요. 옆에 이렇게 키오스크가 있어요. 키오스크에 이곳에서 주문하세요 라는 그 화면을 터치해주세요. 이렇게 터치를 하면 이렇게 바코드가 있는데 이 바코드를 여기에 찍어주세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면 음식 선택이 됐죠? 결제하기, 그리고 신용카드, 이렇게 해서 결제를 할 수 있고요. 만약에 키오스크가 작동이 안 돼요. 그럴 때는 입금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저희는 무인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샌드위치 단체 주문도 가능합니다. 그 단체 주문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이, 삼 일 전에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정성껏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이상 슬라이트밀의 샌드위치 주문하는 방법 안내해드렸습니다. 많이 이용해주세요.